오늘은 이전에 갔었던 한양도성길을 가려고 합니다. 그 중에서도 절반 정도 해당하는 낙산에서 남산 구간을 한번 가봅니다. 사실 몇 년 전에 갔을 땐 하루에 한 바퀴 다 도는 거였는데 오늘은 동아리에서 같이 가게 돼가지고 반 정도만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. 오랜만에 동영상 킵니다. 부었네?
불암산도 그거 올라가, 태극까지 올라간 거 부들부들해가지고.
쭉 낙산공원으로 올라갑니다.
북현무가 저기 북악산.
막 골목길로 빠른 길로 왔지.
낙산 전시관.
동생 있지, 그치? 동생하고 같이. 야, 입니다. 그래서 타락죽을 진상하는 거 있잖아요. 공중에. 그러니까 타락산이라고 했다고 합니다.
사진에? 할 수 있어요? 여기서 안 찍어요, 언니?
낙산 전시관에서 이렇게 올라왔더니 제일 전망 광장이 나왔습니다. 날씨가 좋네. 저기 비가 와가지고 오늘 아주 맑습니다. 성북동 쪽이 보이고요.
아니요, 천천히.
내가
저기는 한양도성 박물관.
약간 브이로그 이런 거 만드는 건가?
광희문에서 장충 쪽으로 갑니다.
아, 그 자리를 저렇게 호텔 세우고. 이거 되게 시원하다? 이거 허접해 보이는데 엄청.
야구 좋아하세요? 어디 팬이세요? 국립극장에서부터 올라갑니다.
유튜브 꼭 찾아봐야겠다. 궁금하다. 하다가 진짜 너무, 왜냐면 저는 C샵 개발자거든요.
아.
그런 게 개발하다
남산 도서관 방향으로 내려왔습니다.